안녕하세요, 유정이네입니다.
유정이네.
모델이 입으면 괜찮고 내가 입으면 왜 안 괜찮은지, 이건 어떻게 대답을 해드려야 될지 되게 어려운데요. 완 몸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무책임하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모델이 아무거나 주워 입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옷을 입혔을 때 괜찮은 컷 아니면 괜찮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서라도 사진을 찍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어떤 옷을 찍을 거야. 근데 이 옷과 어울리는 사람은 누구야? 어울리는 사람을 데려왔으니까 예쁜 거고, 거기에 몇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그걸 예쁘게 보이게 만들었으니까 예쁠 수밖에 없어요. 몇 시간 동안 헤어, 메이크업, 코디, 조명 몇 개씩을 치고 예쁜 각도에서 찍었는데 옷이 벙 뜨거나 어색하면 그때그때 바꾸고 집게로 찝고 핀셋으로 찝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안 예뻐요. 중요한 건 자기 스타일을 찾는 건데요. 정말 그 옷이랑 본인이 어울리는 게 맞는지부터 일단 생각을 해보시고요. 퍼스널 컬러 되게 중요하거든요. 옷 색깔, 사이즈, 내 체형과 이 옷이 맞는지, 코디를 잘했는지 그런 것들도 함께 보셔야 돼요. 개인적으로 자기 체형이나 색감이나 옷에 대한 이해가 확실하게 있으셔야 좋은 옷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체적인 콤플렉스를 가리면서 장점이 부각될 수 있는 옷을 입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넥라인이 많이 파져 있는 옷을 선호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체형상 목이 많이 드러나지 않고 답답하게 다 올라온 옷을 입으면 뚱뚱해 보여요. 고정적이지 못한 수익에서 오는 스트레스 관리법. 근데 이거는 어느 프리랜서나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단순히 내가 지금 일 자체나 수익 같은 걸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그런 남는 시간이나 짜투리 시간들에 내가 나를 발전시키는 데 쓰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해외를 십육 개국 삼십팔 개 도시를 다녀왔고 많은 여행을 해왔고 코로나 전이라서 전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시간들을 모아 모아서 저는 창업도 했고요. 영어 공부도 했고요. 책도 읽었고 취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단순히 그 시간을 죽인다, 아, 일 많이 안 들어온다, 어떻게 일을 무조건 늘리지? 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나의 가치를 늘리고 어떤 것들을 더 좋게 할지에 대해서 생각했어요. 촬영이 들어오는 건수 자체를 내가 양적으로 늘리기보다 그 건수는 유지되지만 촬영이 들어오는 퀄리티나 액수나 그런 촬영이 얼마나 장기적으로 의미가 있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올리는데 시간을 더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유정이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오히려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nine to six로 빡빡하게 자기 인생을 다른 곳에 반환하면서 고정적인 수익을 받고 그 구조 자체에 길들여져서 나는 이 수익이 있으니까 안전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점점 그렇게 꿈이나 희망이나 발전으로부터 멀어지는 삶보다는 고정적이지 않더라도 지금 제가 선택해 나갈 수 있는 삶이 전 더 좋아요. 어차피 스트레스 받을 거면 난 이쪽이 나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불안함을 다른 힘으로 전환시켜서 내가 이걸 어떤 식으로 더 현명하게 발전시키면 좋겠다라는 플랜을 짜는 데 익숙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면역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일에 대한 보람. 감독님이 아까 막 아이 무슨 일에 대한 보람이 있어. 돈 버는 게 보람이지 이러셨는데 저는 사실 굉장한 자부심이나 보람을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 촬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무언가를 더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뭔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의 마지막 장식을 하는 활용정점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촬영장에서 아이디어를 내면서 함께 이것저것 만들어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아이디어를 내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이 컷을 꼭 건졌어야 되는데 아, 너무 잘했다 이러면은 너무 뿌듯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게 더 크냐면 끝나고 그게 하나씩 쌓여가는 걸 볼 때 너무 보람차고 뿌듯해요. 제가 제 자신에게도 굉장히 뿌듯하고요. 포트폴리오가 쌓여가는 이 뿌듯함, 다양한 범주의 이미지나 미션들을 소화해내는 스스로에 대한 뭐, 아, 이것도 클리어했어 라는 자신감이나 자부심이 하나씩 늘어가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고요. 그리고 저의 성장 과정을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들이 이번엔 어땠다, 저번엔 어땠다, 그땐 어땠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돼요. 정말 감사합니다. 일에 대한 경쟁률, 극과 극이에요. 경쟁률이 의미가 아예 없는 게 있고요. 되게 큰 경쟁률인 것도 있고요. 의미가 왜 없냐? 너로 정했어. 네가 할 거야. 너 섭외하기로 했어. 이러면 끝이야. 경쟁률이 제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오픈 경쟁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정말 몇백 대 일도 정말 많아요. 반면에 요새는 옛날 같지 않아서 진짜 오픈 소스란 말이에요. 무슨 유튜버, 무슨 인스타그래머, 무슨 인플루언서 다 오픈돼 있어요. 디엠만 보내면 소통할 수 있거든요. 애초에 저를 찍어 놓고 오는 연락이 있고 후보군 몇 명 중에 한 명으로 하는 연락이 있고요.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경쟁률? 의미가 있나? 내 퀄리티, 내 인지도 쌓는 게 그게 답이겠구나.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인맥이 답일 거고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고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사실 감독님들이랑 되게 친하게 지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거 잘 못해요. 예를 들어서 뭐 괜히 연락하고 만나자 그러고 예쁘게 봐달라고 하고 선물 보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상대방한테 접근하는 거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친해지거나 인연이 닿아서 함께하는 과정에서 뭔가 서로 돈독해지거나 그런 거 말고 애초부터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상대에게 접근하는 거 있잖아요. 저 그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저의 경쟁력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대신에 나일 수밖에 없는 것들을 만드는 데 좀 더 초점을 두었던 것 같아요. 추근덕대는 이성들. 추근덕대는 거? 똑같죠 뭐. 근데 어떤 게 다르냐면요. 완전히 나뉘어요. 완전 부담스럽다. 와, 난 절대 다가갈 수 없어. 아싸, 봉 잡았다. 와, 쟤랑 한번 만나보고 싶다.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이 두 가지 파로 모세 기적이 <laughs> 갈라지듯이 반으로 쫙 나눠집니다. 대부분은 이쪽이고요.
<laughs> 기가 막힌 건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도 이런 <laughs> 쪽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가가기도 하면 하는데 그러면 왜 이러세요? 이런 식으로 저를 정말 부담스러워 하세요. 더 이상 다가가지 못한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파는 뭐랄까 저런 당참이나 당당함 그리고 나를 가치 있게 봐주는 것 같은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서 알아가 보려고 하다가 이건 좀 아닌데 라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자랑용 인형을 입양하고 싶다 같은 느낌? 그리고 아, 나 정도면 연봉이 얼마고 나 정도면 뭐가 얼마고 너는 모델로 어느 정도 되니까 우리가 그래도 급이 맞지 않니? 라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쪽에 진짜 많아요. 잘 모르겠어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저는 별로 매력을 못 느꼈던 것 같고요. 그 중간 어딘가에 존재할지 모르는 그 굉장히 소수의 너는 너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멋지고 나는 너의 일이 아니라 너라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고 네가 너의 일의 열정적인 모습이 참 멋지다고 생각해 라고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저를 좋아하면서 저의 일은 저의 일대로 존중해주는 저는 그런 분을 뵙고 싶거든요. 근데 그런 분은 거의 본 적이 없네요. 추근덕대는 이성들이라 하면 많지만 대부분 이상하고요. 그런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 와, 너는 진짜 팔이 많이 꼬이겠다 이런 말 많이 듣는데 뭐 모델 되기 전에도 그런 일이 많았기 때문에 모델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고요. 하여튼 되게 되게 많아요. 그런 게 많다고 해서 제가 다 그런 모든 것들에 응해줘야 될 필요는 없고요. 저도 마음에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의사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진정으로 사람 대 사람으로 소통하면서 서로를 인간 대 인간으로 바라보고 사랑하고 존중하실 분을 찾습니다.
유정이네.
네, 여기까지 모델 큐 앤 에이 답변을 좀 해봤고요. 대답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더 달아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영상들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구독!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언제 라이브를 시작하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도 놀러오세요. 매주 금요일 저녁 열한 시쯤 찾아뵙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